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오늘도 킥스타터에 나온 아주 신기한 제품을 제가 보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 킥스타터는 미국의 벤처 기업들이 펀딩을 하기 위해서 주로 자기의 신기술 제품을 여기다가 올려요. 제품만 올리는 게 아니라 영화 제작권도 올리고 gardening, 정원을 내가 이렇게 만들어서 봉사하겠다 이런 것도 올리고 많이 올려요. 요것은 제가 보기에 커피포트인데 가장 적은 겁니다. 우리 뭐 가정에 있는 커피포트 무진장 크잖아요. 제가 본 중에 세상에서 가장 작은 커피포트와 커피 가는 거요, 기계입니다. 그래서 아주 신기해서 소개드리고요. 여기 목표액은 2천만 원 정도를 이제 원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후원자가 이미 뭐 1,000명 이상 있다라는 거고, 20일 더 fundraising을 한다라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제품은 이 그 목표액이 달성을 하면은 이제 내가 후원을 했어요. 얼마를 했으면은 거기에 맞는 그 뭐 한 개를 보내주든지, 그죠? 커피포트 이거 뭐 몇만 원 해요. 4, 5만 원 정도 하는 거, 이런 거를 보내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선 한번 영상을 볼게요. 영상. 자, <laughs> 재미있어요. 자, 보시면
How do you like your cup of coffee? Bursting with flavor, daring and full of tradition. It's time for your first Turkish coffee.
이 Turkish 커피라고 하고요. 아, 너무 이쁘죠? 앙증맞아요. 여기에다가 커피를 만드는 겁니다. 커피, 이거는 커피 가는 거고요. 가는 기계도 너무너무 조그매요. 세계에서 가장 적은 것 같아요. 그죠? 컵만한 건데, 컵만한 거에서 커피를
While heating up, finely ground coffee performs its little dance with water until they reach a climax, a true explosion of coffee flavor.
이렇게 만듭니다. 아, 그죠? 네. 예. 커피 맛을 풍기면서, 가정에서, 뭐죠? 1인용, 뭐, 2인용 커피, 이렇게 만들어서 마실 수 있다라는 게 지금 놀랍죠. 굉장히 좋습니다. 커피 포트예요. 포트.
Rich coffee flavor like you have never before.
예. 커피잔을 뭐 그렇게 크게 할 필요 없이 작게 해서 여러분 따로 요 세 개 <laughs> 너무 앙증맞죠. 가장 적은 겁니다. 제가 보기에 커피포트 이고요. 그래서 커피포트를 조금 더 설명을 하면은 밑으로 내려가서, 그죠? 킥스타터에 이제 올려놓은 거고, 킥스타터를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어떤 제품인지를 이제 설명을 해주거든요. 예, 요 제품 현대식 터키시 포트다라고 되어 있고, 이 프로젝트는 그죠? 지금 현재 얼마로 되어 있나 <laughs> 봅시다. 이 프로젝트의 알림 이 프로젝트 뒤로 요 커피 포트는 그죠? First Turkish Coffee 이다. 가장 작게 요그만하게 <laughs> 그죠? gray가 있고 black이 있고 이게 brick색이라고 벽돌색도 있고, 자, 이렇게 커피는 아주 작은 커피 잔만한 곳에 커피 가루를 집어넣고 물을 부으면 얘들이 뽀글뽀글뽀글뽀글 이렇게 hot plate가 밑에 있어가지고 연결을 이렇게 해버립니다. 쿨하죠. 쿨합니다. 이렇게 금방 이 컵에서 따라와서 여러 사람이 나누어서 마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brew 하는 게 그죠? 5컵이 나온답니다. <laughs> 여기에서 놀랍게도 5컵이 나오고, 네, 5사람이 나누어서 먹을 수 있고요. 실리콘 커버 that keeps the handle cool. 여기 실리콘 커버가 있어서 사실 뜨겁지 않다라는 거죠. 뜨겁지 않고 얼마든지 드러낼 수 있고, 우리가 일단은 요 따뜻한 이 히터 위에다가 올려놓고 커피를 보글보글 끓여서 하는 겁니다. 예, 요거를 다시 한번 보시면 커피 콩을 여기다가 집어넣고요. 너무 간단하죠. 저걸 해서 저렇게 갈아버립니다. 컵만 해요. 커피를 이렇게 갈아가지고 커피 가루를 여기다가 집어넣고, 그죠? 집어넣고 끓여요. 끓여요. 아무데나 갖다 놓고 여기에다 올리거나 아니면은 여러 종류에다가 <laughs> 갖다 놓고 금방 끓입니다. 예, 끓여서, 예, 예, 보글보글 올라올 때까지, 예, 끓여서 그 끓인 그 커피 포트로 꽃장 잔에다가 따루어서 마시는 거예요. 그죠? 요게 지금 여기 실리콘으로 돼 가지고 하나도 다 뜨겁지 않다라는 거죠. 이거 손으로 얼마든지 들 수 있다라는 거고.
네, 이렇게 생겼고요. 요 세 가지 종류. Green하고, 아니, green이 아니고 black, gray하고 벽돌색 이렇게 할 수 있다. 이걸 짝이 쫄 반으로 딱 나누어서 보면은 알루미늄이 있어서, 그죠? 열을 잘 transfer 한다라는 거고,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 뭐 이렇게 durable로 되어 있다. Reuse. 자, 이거 값을 볼게요. 5만 원이네요. 5만 원. 그죠? 52,000원 아니면은 뭐 6만 원. 그죠? 그리고 이 세 개 전체를 한다면 early bird는 45불, 예, 45,000원. 그리고 이거 가는 것까지 합치면은요, 그라인더까지 합쳤을 때는 480불, 예, 480불 정도. 그 다음에 요렇게 했을 때는 238불, 이렇게 해서, 내년 February, 그 다음에 March 정도에 이제 shipping이 시작된다라고 합니다. 인디고고나 킥스타터는 보통 이거를 시작하고 난 뒤에 돈을 모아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킥스타터에서 후원해준 사람들에게 붙입니다. Shipping을 시작을 합니다. 싼 가격, 어떨 때는 절반 가격으로. 자, 이 사람들이 바로 주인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 터키시 커피를 지금 개발한 사람들입니다. 자, 이렇게 킥스타터에서는 뭐 여러분들에게 온갖 걸 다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현대식 터키 커피 포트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박영숙의 미래TV 구독 버튼 부탁해요.